자, 지금 리플 엑스알피 어, 지난 단기 반등을 보이다가 어, 결국 빠져버립니다. 어, 심지어 계속 버텨주고 있던 네, 지지선을 계속해서 이탈해 가고 네, 많은 분들이 불안에 떨고 있는 지금 상황 속에서 어, 리플 재단이 가격을 구조적으로 상승을 시킬 수 있는 중요한 일정을 공개했죠. 이 일정이 공개되면서 지금 많은 분들이 미친 듯이 추가 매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실제로 이 당시에도 단기 상승을 만들어줬던 그 일정에 네, 이 차 일정인 만큼 이번에도 순식간에 터져줄 수 있다. 근데 금방 빠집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여러분들 전부 제대로 수익 챙겨 가시라고 어, 제가 지금부터 좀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요. 어, 먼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에 유출된 소식이죠. 어, 지금 리플의 재단과 어떤 마켓메이커 업체가 리플의 가격을 정해진 날짜에 맞춰서 임의로 끌어올리자는 그런 내용이 포함된 문서입니다. 어, 이건 단순한 거래 계획이 아니고요. 어, 리플의 가격을 의도적으로 상승시키고 어떤 구간에 안정을 시켜달라는 요청이 어, 바로 마켓메이커에게 전달이 된 겁니다. 자, 결국 얼마까지 가격을 상승시켜줄지는 여기 나와 있는 최종적으로 계약한 이 가격만 알 수 있다면 누구나 고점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어, 실제로 여기 첫 번째로 계약한 가격 이 점 삼팔 달러잖아요. 어, 이걸 하나로 환산하면 삼천사백구십 원이고 어, 실제로 리플이 이 당시에 고점을 찍고 빠졌던 가격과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문서에 대한 신뢰가 절대적이라는 얘기고 어, 그 말은 결국 최종적으로 계약한 이 가격까지도 무조건 올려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참고로 마켓메이커라는 거는 특정 코인의 거래를 원활하게 하여 유동성을 공급하는 사람 혹은 기업을 의미합니다. 지루한 코인에 대해서 활발함을 찾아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켓메이커들은 이런 매수매도 스프레드 차이를 통해서 이익을 얻으며 가격을 펌핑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이를 악용하려면 또 악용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메이저 마켓메이커들은 그저 시세 차익만 챙길 뿐 범법 행위는 하지 않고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그저 유동성을 공급하는 행위에 따라서 가격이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극비 문서가 바로 이 부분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 여기 있는 날짜에 맞춰서 이 가격에 매도 주문만 걸어둔다면 누구나 고점에 매도해서 급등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문서를 모르니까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많은데 어, 제가 왜 여러분들께 오늘 이 말들을 하고 있겠습니까? 어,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전부 큰 돈 벌어 가시라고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는 거겠죠. 어, 다만 지금 영상에서 이 문서 내용을 발설하게 된다면 어, 제가 법적 조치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차라리 이 극비 문서 자료를 여러분들께 직접 보내드릴 수 있도록 여기는 제 개인 번호 저장하시고요. 리플, 네, 이렇게 메시지 하나씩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온 순서대로 여기 날짜와 금액이 나와 있는 이 이미지 파일을 여러분들께 직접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자료를 받아보시면요. 가장 먼저 이 가격에 매도 주문부터 걸어 두셔야 됩니다. 이때도 고점 찍고 바로 빠진 거 아시죠? 그러니까 주문을 미리 걸어놔야 확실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거고요. 어, 이제 날짜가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얼른 메시지 보내셔가지고 남들 다 급등 수익 챙길 때 여러분들도 똑같이 수익을 챙겨 가시길 진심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혹시 매매에 자신이 없거나 어, 최근에 수익을 본 지 오래됐다, 네, 이런 분들 계신다면 어, 제가 자그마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인데요. 네, 여기 확인되실 거고, 제가 이 방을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어, 매일 혹은 이, 삼 일에 한 번씩 이렇게 코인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십이월 십칠일 칠리즈, 어, 실제로 이날 제가 매수 타점을 드리고 나서 어, 잠깐 밀리긴 했지만 어, 순식간에 급등이 나온 부분 여러분들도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팔일 파이버스, 네, 제가 이날 추천드리고 이, 삼 일 횡보를 보이다가 네, 며칠 연속 계속 상승세 나오는 부분 확인되시나요? 어, 이뿐만이 아닙니다. 애초에 공지만 확인해 봐도 느낌 오실 텐데요. 자, 해외 거래소, 해외 코인 거래 방법, 어, 하단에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받아 원하는 거래를 하세요. 네, 저는 해외 거래소에 있는 해외 코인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기 있는 더 화이트 웨일을 보시면요. 어, 제가 십이월 이십일일에 추천을 드렸죠. 자, 여기 더 화이트 웨일, 네, 확인되실 거고요. 십이월 이십일일 바로 이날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이 당시에 추천을 드리고 네, 순식간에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준 부분, 네, 확인되시나요? 어, 최근 코인 시장이 네, 장기간 악화가 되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이전에 매수한 코인들에 대해서 홀딩을 유지하다가 손절을 못한 채로 많이 물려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근데 또 손절을 하고 교체를 했는데 교체한 코인마저도 하락을 만들어버리는 어, 그런 아쉬운 상황이 여러 발생하고 있다 말들을 들었는데요. 어, 사실 저는 이 텔레그램 방에 어, 구독자분들을 초대하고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어, 여태까지는 실패한 전적이 없습니다. 아, 물론 혼자 욕심을 부리다가 매도 안 하고 빠져버려서 물린 분들은 당연히 제외해야겠죠. 어, 그래서 다름이 아니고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입장 원하는 분들 제가 오랜만에 초대해 드리려고 이렇게 작은 이벤트 아닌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만약 입장하신다면 어, 여기도 나와 있듯이 처음 이용하시는 분은 두세 종목이 성공하는지 관망 후에 소액으로 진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어, 반드시 이 말 따르시고 어, 본인들이 제 추천에 대한 신뢰가 생겼다면 어, 그때부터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도 뭐 강요를 하는 건 아니니까 어, 정말 수익이 고프다, 그리고 개인 매매 욕심이 없다 하는 분들 어, 충분히 제가 운전을 잘 해드리고 있으니까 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뭐 유료 리딩방 같은데 가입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뭐 이런 데에다가 뭐 수백만 원, 네, 수천만 원 결제할 필요 없단 얘기예요. 어, 저는 어차피 제 텔레그램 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것만 이용하신다 하더라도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내 계좌의 재미를 볼 수 있다는 얘기고요. 어, 근데 제가 지금 이 텔레그램 방을 어, 비공개 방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입장을 할 수 있는 제가 제 채널에 대한 내 초대 링크, 네, 이걸 보내드릴 수 있도록 먼저 구독이랑 좋아요 확실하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여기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저장하시고 어, 확실히 수익으로 역전해 보자는 네, 그런 마인드로 역전이라고 메시지 한 번씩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온 순서대로 여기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께 직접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입장하셔가지고 어, 이미 수익을 계속 보고 계시는 어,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일같이 수익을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코인 시장이 내내 하락해도 여러분 오르는 코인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저는 이런 것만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 대신에 제가 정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는 무조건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저도 어차피 채널 성장시키려고 이렇게 간간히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어, 이 초대 링크도 이제 며칠 뒤에 없앨 예정이니까 어, 고민하지 마시고 얼른 역전, 네, 이렇게 메시지 보내셔가지고 입장해 보시죠. 입장해가지고 좀 관망하다가 어, 확실한 신뢰가 생기면 그때부터 이용해 보시면 되니까 입장할 수 있는 기회만 우선 잡아두시라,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 어, 항상 여러분들의 네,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